고등부 Remnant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고등부 예배 메시지 십 분 요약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말씀 미리 누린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무엇을 미리 누렸습니까? 영적인 서밋으로 가서 흔들리지 않는 전도 제자로서 전 세계 복음운동 하게 되는, 전 세계 오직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전달하게 되는 그 응답을 연약할 때 미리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을 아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하시고 사용하시죠. 지금 연약하다 할지라도, 지금 모자라다 할지라도, 지금 잘 안 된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속지 마라. 왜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관심을 가지고 최고의 축복으로 몰아가셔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서론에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선택하셨죠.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전도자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남은 자 렘넌트가 되게 하시고 전도 제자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단 말이에요. 우리의 지금 시간표가 조금 부족하고 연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잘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때도 절대 낙심하지 마라. 왜냐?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연약하여 빌 바를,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반드시 인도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실수하지 않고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갱신시켜서 반드시 서밋으로 바꾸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여정을 가는 것이다. 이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하고 완전 승리했죠. 시대 살리는 신앙 고백했잖아요. 언약을 따라서 부르심을 받고 주님의 원하시는 그 대답을 한 것입니다. 주님이 질문하셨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게 주님의 관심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전부 다 틀린 대답하잖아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베드로가 정확한 고백을 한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고백을 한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인간의 모든 저주에서 인간을 건져낸 참 제사장이라는 말이죠. 인간을 지옥 배경에서 건져낸 참 선지자라는 말이죠. 인간을 사단의 권세에서 건져낸 참 왕이라는 말이죠. 예수님은 바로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성경이 약속한 메시아, 그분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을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여기에 모든 축복을 몰아가시는 거죠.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무엇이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엄청난 이 축복을 받았는데 베드로가 실패한 거죠.
연약해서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진 겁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죠. 중간중간 여러 가지 실수가 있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과 복음을 가진 나와 이 사이에 수준 차이가 있으니까 이 연약함 때문에, 나의 부족함 때문에, 복음은 연약, 복음은 모자라지 않은데 내가 모자란 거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실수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실패처럼 보이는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낙심한 베드로, 연약해서 실수해서 넘어진 베드로를 주님이 찾아오셨잖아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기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거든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다시 찾아오신 것입니다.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셔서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진, 베드로의 진심을 가지고 확인하시고 거기에 정확한 미션을 가지고 전달해 주신 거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래서 베드로의 중심을 아시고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면서 미션을 주신 거죠. 이 미션 붙잡으니까 그때부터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언약의 메시지를 붙잡으니까 그때부터는 절대 흔들리지 않게 되었다. 다시는 흔들리지 않는데 영적인 집중을 사십 일 동안 한 것입니다. 그 속에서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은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모든 족속을 어, 살릴 수 있도록 제자운동해라. 이삼칠에 대한 말씀을 주신 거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만민에게 가서 복음 전해서 치유하고 살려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이삼칠 치유 서밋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거 가지고 땅끝까지 가게 될 것이다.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되도록 성령 충만 받게 될 것이다. 이 약속 붙잡고 그대로 집중 속으로 들어갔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시잖아요. 그때부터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전 현장, 모든 현장 가는 곳마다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담대한 복음의 증인 그리스도의 제자, 전도 제자로 완전히 변화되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흔들리지 않도록 영적인 서밋으로 올라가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밋 타임, 깊은 기도할 수 있는 서밋 타임을 가져라. 서밋 도구를 가지라고 했죠. 그래서 뇌를 살릴 수 있는 호흡 속에서 기도와 그대로 연결시키는 시간표를 가지고 도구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밋의 내용을 소유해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거죠.
우리가 이 여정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절대로 낙심하지 마라. 절대로 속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끝까지 도우시고 책임지시면서 결국 승리하게 하실 거니까요. 우리의 진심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가운데 이 신앙 고백을 가지고 흑암 세력이 무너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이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오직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 앞에 흑암의 세력은 완전히 무너질 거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곳에 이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영적 싸움이 완전 승리하는 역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일부 예배 강단 말씀이 엘리야 시대라고 했습니다. 엘리야는 다 끝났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엘리야 시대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개인의 시간표, 시대에 대한 시간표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우리가 응답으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그때 시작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영적인 것을 누리게 하시고 남은 시간표 통해서 세계를 살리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어서 호렙산의 미션 받아서 이제는 세계 살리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겠습니까? 도단성을 짓도록, 도단성 응답을 받도록 우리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현장에서 세계를 변화시키고 하늘의 군대가 동원되어서 복음을 회복할, 언약의 흐름을 회복할 도단성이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도단성을 짓고 현장을 변화시켜서 제자들이 세워지는 응답, 바울에게 무릎 꿇지 않은 실천 제자 일어나는 응답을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승리할 수 있도록 불말 불병거 동원되는 역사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이삼칠 치유 서밋하는 거니까 우리는 이 응답 속에서 아홉 가지 세팅을 기도로서 누리는 응답을 함께 받아야 되겠습니다. 아홉 가지 세팅, 세 가지 초월, 세 가지 어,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세팅, 그리고 세 가지 전무 후무를 누릴 수 있도록 이것을 누리는 영적인 서밋으로 가는 역사가 연약한 우리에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다가 완전히 승리하는 한 주간 남은 여러분의 시간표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영적 서밋으로, 담대한 복음 전파 제자로, 증인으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오히려 우리를 더욱 도우시며 더욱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우리가 가진 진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시며 그 진심의 고백을 들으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며 힘을 주셔서 결국 세상을 변화시키는 증인이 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엘리야 시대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도단성을 짓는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에 하늘의 군대가 동원되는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담대한 전도운동의 역사가 가는 모든 현장마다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확한 미션 붙잡고 하나님과 소통되는 응답의 역사가 서밋 타임 속에서 누려지게 하옵소서. 서밋 도구를 가지고 서밋의 내용을 누리면서 영적으로 완전히 승리하는 남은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